예, 지금부터 이천십오년 구월 십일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도 함께 찬양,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함께 찬양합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이곳에 나와서 주님께 기도드리고 찬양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생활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하루를 생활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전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렇다. 우리의 한 평생이 짧고 덧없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니 세상에서 애쓰고 수고하여 얻은 것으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요 좋은 일임을 내가 깨달았다. 이것은 곧 사람이 받은 몫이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부와 재산을 주셔서 누리게 하시며 정해진 몫을 받게 하시며 수고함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신 것이니 이 모두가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선물이다. 하나님은 이처럼 사람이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시니 덧없는 인생살이에 크게 마음 쓸 일이 없다. 아멘. 아, 오늘의 전도서 본문만큼 명쾌한 본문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전도서 저자의 계속된 허무한 인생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이 많이 힘들었지 않았습니까? 그래도 열심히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우리가 새벽마다 묵상을 했는데요. 오늘의 본문은 그 모든 전조, 전도자의 말들을 일거에 해결해주는 그런 말씀 같습니다. 읽으면서 속이 다 후련하다 싶었는데요. 아, 우리가 보고 있는 새번역 성경이나 아니면 개역개정 성경의 말씀도 좋지만 메시지 성경으로 이 본문을 읽으면 더욱더 신이 납니다. 자, 메시지 본문으로 어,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상이 돌아가는 모양을 살핀 후에 나는 가장 잘 사는 방법이 무엇인지 결론을 내렸다. 자기 몸 간수 잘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이 생명을 허락하시는 동안 자신이 맡은 일을 최대한 잘 감당하는 것이다. 그것이 전부다. 그것이 사람이 받을 몫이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바 자신의 본분과 그것을 누릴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주어진 상황을 받아들이고 즐거운 마음으로 일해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은 바로 지금 우리에게 기쁨을 나누어 주신다. 우리가 얼마나 오래 살지 걱정하는 것은 부질없는 것이다. 아멘. 너무나도 명쾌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에는 아무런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보아도 아, 맞다 할 정도인데요. 이렇게 명쾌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고민해보니 바로 이런 결론이었습니다. 방금 읽은 메시지 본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허락하시는 동안. 이 말씀이 저의 마음에 확 와닿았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허락하시는 동안. 이 구절 안에 나의 생명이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갈 것인지, 그리고 나는 누구인지가 확연하게 드러나지요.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을 허락하셨기에 내가 태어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는 시간까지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나의 삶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바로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내 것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내가 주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의 소유를 쌓고 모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어릴 때 부모님의 손길에서 자라나듯 나의 필요를 말을 안 해도 채워주시는 부모님의 손길을 그냥 기다리듯 그냥 그렇게 허락하신 대로 허락하신 시간에 허락하신 곳에서 그렇게 나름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어떻게 살아가면 됩니까? 건강하게 즐겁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이지요. 이것이 전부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원래 즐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성실하고 진실하게 우리를 대해주시기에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하지요. 나쁜 짓 하지 않고 마약이나 몸에 안 좋은 것들을 멀리하고 건강하게 육신의 생명이 다할 때까지 우리는 잘 간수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그 선물과 더불어 구원이란 선물 또한 함께 주셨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오래 살지, 얼마나 많이 쌓을지를 고민하고 그것에 목을 매달아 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 번째로 이 죽음 뒤에 아무것도 없을 것 같다는 막연한 두려움 때문일 것이고, 두 번째로 죽음 뒤에는 꼭 지옥 갈 것 같다는 두려움 때문도 있겠지요. 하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는, 그리고 이 인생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믿는 사람은 두려울 필요가 없습니다. 죽음 뒤에 더 아름다운 세상과 더 즐거운 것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선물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모든 회복을 시켜주실 것을 우리는 믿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모든 힘금, 힘든 것도 견뎌낼 수 있습니다. 웃으면서 지낼 수 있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잠시 짜증나고 보기 싫겠지만 이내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여서 그 사람, 그 상황, 이 세상에 대해서 잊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모습입니다. 그런 기쁨에 찬, 즐거움에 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 어느 누가 함께 하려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허락하심에 전적으로 맡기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십 절 함께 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사람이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시니 덧없는 인생살이에 크게 마음 쓸 일이 없다. 인생살이에 크게 신경 쓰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오직 하나님 나라를 소망, 소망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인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의 인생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잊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나의 것인 양, 내가 쌓아놓은 것인 양 착각하며 그것을 지키려고 안달하며 그리고 남의 것을 빼앗아 나의 성을 지으려고 하는 우리 인간들의 더럽고 추저, 어, 추잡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의 진리를 올바르게 깨닫게 하시옵소서. 이 세상의 진리는 오직 예수님 그리고 주님의 말씀밖에 없음을 깨달으면 그 어떤 욕심도 이 세상에서의 그 어떤 것들도 우리가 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오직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곳에서 이 시간 동안 즐겁고 기쁘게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면 그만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허투루 살아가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모든 것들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금요일입니다. 이제 또 금요 예배도 하고 주일도 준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인생들을 보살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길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